출발. 해. 어. 일단 시선 땅 보는 거랑 레그 스루 한 다음에 바로 못 치고 하는 거. 아, 레그, 아. 패스. 다음. 자세가 높아서 던지는 거야, 콘을. 출발. 신발이 미끄러워서 그런 거지? 레그 스루 다음에 너무 동작이 늦다. 출발. 집어 던져라! 콘을, 콘을 집어 던져. 왜 거기서 슛 던지지, 갑자기? 그렇, 아. 볼 연습 좀 해야겠다. 아, 그 발 맞아. 또 레그 스루하고 포켓 한다고 한 박자 죽이네. 지각하지 마세요, 장자인씨. 자세가 높으니까 콘 계속 집어 던진다고 했지, 내가. 와, 스텝도 틀리고. 이거 큰 대회 나가면 쫄아가지고 또 못 넣겠네. 왼발입니다. 와, 다 틀린다. 야, 너 진짜 왼발이라고 파. 뭐 하는 거야, 이것들은.
와, legs로 버벅대는 거 봐. 왼발 팝이야. 왼발 팝. 너 스텝 까먹었지? 와, 팝할 때 콘 넣으라니까 계속 아까부터 똑같은 말 하는데. 레이업 할 때 속도 죽이지 마. 바로 쭉! 자세 높으니까 내가 콘 던지는 걸 했지. 레이업, 아, legs로 한 다음에 조금만 더 빠르게 해봐. 오른발, 오른발, 오른발 시저, 오른발 시저. 또 잡고 시저한다. 어. 영상 봐봐, 나중에. 유튜브에 올릴게. 아, 메이드. 잡고 시저하지 말라니까, 재호가. 시저하고 잡네, 얘는 또. 발 반대. 아, 또 지나가네, 또 대충. 그렇지. 아유, 볼 핸들링. 오른손 연습 좀 합시다. 스텝이 너무 좁다. 여기 왜 줄 아무도 안 서 있어? 호범아, 너 거기 맞니? 줄 서 있는 거 맞아? 잡고, 타이밍이 잡으면서라니까 잡고 시저가 뭐냐, 계속. 아, 시저를 하고 잡는 게 어딨어. 다 했어?